먹는다! 내가 먹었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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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 돼! 내 거다! <laughs>
내가 하려고 그랬는데. 응, 뭐다. <laughs> 응, 못 가.
어?
<laughs> 못 가.
<laughs>
음메.
어!
음메. 난 이거 타야지. 뭐야, 어떻게 갔어?
<laughs>
아! 누가, 누가 만들었어? 블랙홀 있다. 아, 오바야. 나 몰랐는데.
애지님 또 이용할 것 같은데. <coughs>
아! 아, 또 떨었어.
순간이동.
더, 다시 시작해요.
처음 위치, 위치로 돌아가요. 아, 이거 어떻게 가? 용?
띠용.
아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하차!
아야, 순간이동기 타.
어! 야, 되겠는데? 각 나왔어, 각 나왔어, 지금.
순간이동기 타, 순간이동기.
아, 각 나왔어. 아!
야, 내가 순간이동기 타본다.
<laughs> 야, 진짜 이거 사이코패스 테스트, 사이코패스 패스 테스트인데, 거의? 오호.
어, 어, 뭐가 자꾸 날아다닌다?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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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왜 자꾸 일로 와? 어, 뭐야, 올라갔어.
아이, 너무너무 쉽잖아.
와, 진짜.
<laughs> 딱 날다. 아이, 너무너무 쉽잖아.
한번 가즈?
어차피 저 순간이동기 두 개씩만 배치돼가지고 절로 못 가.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정작 자기는 안 쓴다. 포탈 이용해달라 그러고.
헤이!
핫! 사! 사바!
<laughs>
야마 사바! 야마!
이엄마.
호이? 호이?
아, 너무너무 쉽고.
아, 진짜 고인물이네, 고인물.
고인물이라니. 이 맵이랑 나랑 잘 맞아, 근데.
<laughs>
어, 지붕, 지붕, 지붕.
어? 유후후후후. 얍, 얍, 얍. 네. 네.
야, 저건 어떻게 먹지?
내가 한번 만들어 볼게, 각을.
야, 내가 여기 설치할게.
나 했어.
여기.
어, 좋아.
야, 저건 뭐야?
완벽해.
아,
저, 야, 은근히 막아놓는다.
아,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아, 저거 뭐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왜 이렇게 애매하게 만들어놨어?
아, 아, 내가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점프가?
아!
닿죠?
지금! 오, 감사, 감사.
와, 내가 열심히 먹은 게 황바닥 거야? 아!
오, 배신.
<laughs>
저거,
아이. 야, 더 두 개나 했어.
더, 더,
저 사람이 설치했네!
<laughs>
<laughs> <laughs>
<laughs>
어게인인데, 저 정도면? 오, 올라왔어, 올라왔어, 올라왔어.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오.
오, 오, 아, 오, 올라왔어.
<laughs> 또 떨었어.
아, 아, 아!
왔어! 점아, 점아. Right, right now! 오!
어, 왜 안 맞아?
뛰었거든요. 얍! 지금! 지금이니! 요!
아,
네.
오, 소리, 왜, 왜, 왜.
빠빠라바. 오!
어, 통과했네?
오, 한 방에 오네?
아니야, 아니야, 할 수 있어.
아, 내가 하려고 그랬는데.
빠빠라바, 삐삐리비, 뽀뽀로보.
여기 막아야지. 진짜 애, 아, 맞아. 뭐야? 뭐, 뭐 설치해놨
<laughs> 이분, 나랑 똑같은 생각했네.
야, 내가 해본다. 얍! 오, 되는데?
아, 개웃기네.
잘 되는데? 잘 되는데?
아,
<laughs> 아, 쉽죠?
아, 나랑 똑같은 생각했어, 이 사람.
아, 터트렸어. 실화?
야, 저거, 저거, 저거 위에, 위에 저렇게 설치한 사람 누구냐?
다 망해라. 망해라, 망해라.
어떡하라고, 이거. 게임을 깨란 거야?
<laughs> 어, 살았어.
<laughs>
오, 오, 음, 네.
될 것 같기도 하고!
아! 아!
야, 쉽죠? <laughs> 여러, 여러분의 죽음은 <laughs>
와, 갔어, 갔어. 무서워서 발발 떤다.
진짜 저 정도면 피티에스디 아니야? 또 죽어야 돼. 점프만 몇 번 했어.
아, 살았, 살았, 살았나?
<laughs> 야, 저 정도면 진짜 끈질기다.
와. 오, 오, 됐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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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침착하게 잘하고 있어. 근데 글로 가면 안 되는.
오, 예!
<laughs> 와, 덫의 컴백에 덫 좀 만들어놔야지.
내가
화살 에반데?
고민할 시간 없게 만들어 주겠어.
화살 에반데?
<laughs>
<laughs> 화살 에바 쇼바 참치인데?
오! <laughs>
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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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지금!
지금이죠! 아, 따싸!
<laughs> 지금이죠! <laughs> 그래, 지금이죠!
지금은 아니었.
오, 통과했어. 아니, 근데 저기로 가면 안 되는데?
자, 어, 에바야.
가라. 지금, 지금, 지금.
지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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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오! 오! 저게 되네. 야, 대박이다, 저건. 와, 역전당했어. 큰일 났다.
와. <laughs>
제대로 하자.
블랙홀. 아, 아. 내가 하려고 그랬는데.
여러분의 블랙홀. <laughs> 여러분의 블랙홀.
<laughs>
여러분의 블랙홀.
야, 난이도가 뭐 수직 상승이야.
<laughs>
<laughs> 씨발.
나 못 올라갔어.
지금이다! 아!
아이씨.
<laughs>
아이. 나 화살 몇 개 박히는 거야.
아, 시체 능욕. <laughs> 아, 근데 포인트가 비등비등하다. 신기하네.
여기 깔아볼게.
좀 인간적으로 였다가 만들어 놓자. 와, 졌다. 저건 에반데.
아, 얼음. 얼음, 얼음, 얼음 어떡하자고.
오반데. 얼음 오반데. 오, 오, 오!
<laughs>
오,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와!
얼음 진짜 오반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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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떨어졌다.
괜찮아. 떨어지면 올라오면 되는 거야.
<laughs>
<laughs> 조금 했어요.
아, 귀엽다.
얍! 아, 아, 아,
<laughs>
아, 아!
아, 야, 죽어, 임마.
안 돼, 안 돼. 포기할 수 없어.
저기 시체, 시체 안치소 있잖아, 저기. 어?
포기할 수 없어.
네, 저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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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안 돼, 안 돼.
아, 빨리 죽으란 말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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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어?
<laughs>
아, 얼음 진짜 오바쇼바야. 나 이거 없애버릴까? 아니다. 이걸 없애야지.
아, 블랙홀 없앴어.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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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아!
<laughs> 어, 망했다, 망했다.
아, 왜 저거 생각 못했지?
아, 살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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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다, 살았다.
와, 저기 철조망 하나 없앴다고 난이도가 쉬워졌네.
아! 아!
나이스!
아!
아, 쉽죠?
와, 내 시체 바닥에 버려졌어.
와, 진짜 함정 천재적으로 만들어놨다. <laughs> 살고 싶어.
죽었다! <laughs> 아, 저기 될 것 같기도 한데. 한번 가볼까? 에반가?
뭐야, 못 터졌어. 자, 새로운 난이도를 <laughs> 섭렵했다. 뭐야, 아, 왜 이렇게 쉽게 만들었어? 아,
다사하오! 다사하오! 하오하오! 다사하오! <laughs>
<laughs> 아,
하오하오! 오! 야! 큰일 났다.
세 턴 남았대.
야. <laughs>
난이도, 난이도 올려, 난이도 올려. 빨리 올려. 난이도 빨리 올려.
하오, 하오, 따사하오.
아오? 아오?
<laughs> 이거 큰일 난 것 같은데? 통과할 수 있나, 이거?
아오? 아오! 아! <laughs> 될 것 같은데? 아, 어, 어, 빨리 간다!
어, 블랙홀, 블랙홀! 예! Ultimate 카멜레온!
아,
아, Ultimate 카멜레온.
아, 저, 개웃기네. 아, 나 맞다. 나 다람쥐 얻어, 얻어졌지? 람지, 람지. 뭐, 신발도 얻었네?
야, 람지가 무슨 패션, 패션왕이 됐냐, 갑자기?
패셔니스타야. 패션 테러리스트 돼야지. 이거 봐.
테러리스트 뭐야?
이거 봐, 이거 봐. 패션 봐.
와, 날아다닐 것 같은데, 생긴 게? 저 날다, 날다람쥐였냐?
야, 라.
저거 스팁에서 보던 그 수트같이 생기지 않았어?
어, 맞아.
이게 먹을 수 있는 건가? 음, 설치는 해놔야지. 아니, 아니,
아니, 여기다 설치하지 말고 위에다 해야지, 인간들아.
아니, 저분? 저분, 저분이?
어? <laughs> 죽었어. 근데 어떻게 올라갈 거야?
호이, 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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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쩌.
올라가지 못하는데? 아! 야, 너 죽어, 그냥. 길이 없잖아.
<laughs> 아, 여기 하나 딱 설치해줘야지.
여기 하나 해놔야지. 오반 거 같은데? 와!
음. <laughs> 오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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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가세, 가, 가시죠.
와세타 파사 파사타 짜짜짜빠따. 아, 이 인생 진짜.
뻘짓했죠? 상자, 상자, 상자. 오, 그렇지, 그렇지. 상자!
어디가, 어디가.
<laughs> 아, 재밌다. <laughs> 씨.
아우, 저거 뭐야? 뭐 어떡하자고, 이거.
아, <laughs> 나 혼자 살았어? 안 돼! 아,
아이.
아, 재밌다.
야, 에반데, 저거?
어, 저 큰 거 뭐야? 저 계단 뭐야? 철조망? 철조망 뭐야? 어떻게 하라고?
<laughs> 대박인데?
<laughs> 야! 야!
멋있는데?
지금이다!
지금, 아!
지금이다! 나, 나, 나! 아, 나!
아! 아, 아, 아.
아, 씨.
음. 아, 할 수는 있을 것 같거든? 할 수는 있을 것 같아. 느낌 왔어, 딱.
어, 일로 못 가?
야, 저건 에바잖아.
오른쪽으로 가야 돼. 어, 강사 안녕.
어.
또 망게임하고 계세요?
야, 이, 야, 씨.
망게임이라니. 개 갓게임이야.
핵, 각, 개각게임이야, 진짜 이거.
야, 방송으로 한번 봐봐, 방송으로.
어떻게 방송 어떻게 가는데?
트위치, 트위치.
링, 링크가 있어? 이건가?
트위치, 아!
트위치에 카이, 카이를 쳐봐.
아, 쟤들한테도 얘기해줘야 되나?
와.
트위치는, 트위치는 로, 로, 로그인 필요 없어요?
응.
어, 그냥, 그냥 보면 돼. 지금이다! 싹!
요거, 요거, 요거 있어.
아, 이거 보고 재밌으면 또 어제 안 산 거 후회할 거 아니야. 아, 씨발.
<laughs>
족같네.
아, 너 내가 하려고 그랬는데. 난이도 최대로 올려볼까?
난이도 최대로. 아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진짜 아니야. 아야, 그거 아니야.
<laughs> 아, 이거, 이거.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얘기했어. 아이, 그거 아니야.
아, 이거, 이거. 이거.
하지마.
아, 아, 못, 못했어, 못했어. 뭐야, 여기 어- 주변에 어디 갔어? 아, 오반데?
야, 저거 뭐 레비스 스윙이냐? 이거 뭐 계단이 돌아댕기냐?
죽었어.
해리포터냐, 이거?
지금, 짠!
야, 저 계단 진짜 해리포터인데?
어, 뭐야, 닭 죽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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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너, 뽀빠야, 엄마, 엄마야!
아.
야, 승자 없는 거 실화야? 포인트 아무도 없네?
아니야, 나 할 수 있을 것 같아. 할 수 있을 것 같아.
어, 블랙홀. 아, 블랙홀 누가 가져갔어.
할 수 있을 것 같아. 지금 기다려봐. 할 수 있을 것 같아.
야, 다 길 막아놔야지. 길, 길 막아놔야지. <laughs> 무조건 왼쪽으로 가라. 아, 아니네. 갈 수 있네. 어, 아, 아, 꿀 발라놨어, 누가.
<laughs> 어, 갈 수 있죠? 갈 수 있죠? <laughs> 응, 갈 수 있죠?
어,
아, 아, 음,
아, interesting.
진짜 흥터레스틱이다, 진짜. 아우.
저 뭐야. 아, 블랙홀 뭐냐, 왜 저기 있냐.
어?
아니, 우리 저 상자로 먹어야지, 그래도.
어!
뭐야, 이게 죽어? 어, 올라갔어, 올라갔어.
아이, 상자! 상자 먹어!
상자.
상자!
<laughs>
이 뭐 하고 있는 거야? 무슨 게임인지 이해가 안 되네.
아, 그니까, 어떤
배치를 하네?
어, 내 덫으로 죽었네?
게임이냐면, 배치를 해가지고 상대방이 방해, 상대방이 못 오게 방해하고, 우리, 우리는 이제 컨트롤 해가지고 들어오는 거지.
컨트롤.
컨트롤?
안 돼, 와, 인터넷 때문에, 인터넷 때문에 그런가? 너무 끊기네.
음, 인터넷 때문에 그럴걸?
길막 오졌죠?
아니, 잠깐.
아, 잠깐만. 어, 오, 오!
아, 아니야, 나 할 수 있을 거야. 어, 어,
어, 저 닭 누구야? 닭 잘한다.
어.
어, 저 닭 누구야? 닭, 닭 잘한다.
닭 모르는 사람.
아, 죽었는데?
방송 송출 차이가 날걸? 아마? 아, 각이 보이면서 안 보이고. <laughs> 아, 아, 야, 저거 상자 먹을 순 있냐?
아,
제발 상자 좀 먹자.
아니야, 내 스타일 아니야.
아, 저거, 뭐야. 상자 먹어야 되는데?
아, 진짜 제발.
아, 제발 올라가기만 하자, 제발. 아, 올라왔다. 이러면 됐어. 이제, 이제 더 이상 바라는 거 없어. 얍! 예힝! 아! 아!
이거 미쳤다, 진짜. 오, 간다, 간다, 너구리 간다!
상자! 상자!
안 돼! 상자! 상자! <laughs> 아이, 욕심에 눈먼, 눈먼 자요. 상자 쪽에 뭐 하나 설치를 해주긴 해야 되겠는데?
아, 그니까. 이거.
기다려봐. 아, 일단 이걸 없애고. 상자를 먹어야 되겠어.
야, 화, 화살 누가 설치했냐, 진짜. 인간적으로 저걸 아닌 것 같아.
저 너구리.
야!
엉! <laughs>
그냥. 오, 됐어.
야, 상자, 상자, 상자.
오, 먹었다!
오, 구구, 누구야?
예!
상자가 안 까지는데?
어? 뭐야, 상자 왜 안 까져? 나 어디까지 가냐, 그리고? 나 어디 가냐?
<laughs> 잘 가! <laughs> 난 패자야, 심지어. 야, 상자 왜 저래?
몰라?
다, 다, 다 덤벼, 그냥.
아, 에이. 저 오바다. <laughs> 진짜 오바다. 선풍기 뭐냐?
<laughs>
<laughs> 벌 받은 거야, 임마.
아, 이 맵 나랑 안 맞는다. 이 맵이 그냥 나랑 안 맞아, 지금.
아닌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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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는다 그랬거든.
나랑 맵이 궁합이 안 맞네.
어, 쉣! 오, 오! 오, 살았어. 됐어, 됐어. 이거 이기면 일 등이다. 아! 아! 아, 침착하게 가자. 침착하게 가자. 그래. 침착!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laughs> 뭘 열심히 하지 마. 침착해. 침착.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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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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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후. <laughs> 야, 근데 그게 왜 떨어졌냐? 너, 너 그거 방금 춤출라 그랬었지? 솔직히.
어. <laughs>